요셉은 구덩이에서 나온 이후에 말을 딱 절제하는 거예요. 한마디도 억울함을 하소연하지 않고, 이 만약에 요셉이 그 얘기를 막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? 그 가정이 온전하게 유지됐을까요? 그 가정이 파산됐을 겁니다. 말도 절제하고 감정도 절제하고 행동을 절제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졌습니다. 두 번째는 요셉이 겸손해졌어요. 요셉은 늘 자랑하던 사람이었습니다. 나 이런 꿈 꾸었어? 내가 꿈에서 이렇게 했어? 늘 자랑하던 요셉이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는 여전히 지금도 꿈을 꾸고 꿈을 해석할 수 있지만 지금은 자랑하지 않습니다. 바로왕 앞에서 꿈을 해석해 줄 때도 요셉이 뭐라고 하냐면 이 흉년을 대비하기 위해서 지혜 있는 자를 고용하라고 권유하는 거예요. 요셉이 옛날 같았으면 제가 할게요. 저밖에 없어요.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. 지혜로운 사람을 고용하세요. 자기를 낮추고 뒤로 물러서면서 다른 사람을 이렇게 높여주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굉장히 겸손해졌습니다. 세 번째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전에는 아버지를 의지했죠. 사람을 의지했죠. 이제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 되었어요.